자, 뚜껑. 잣 어딨어? 잣 어딨어? 여기 있어? 아이고, 줄게. 똑! 똑!
살짝만 열어서 주지 엄마. 지가 열게. 아이고 할매는 뚜껑을 살짝 열어서 주라니까.
여기 있네요.
꽉 잠그지 말고 조금만 열어 해놓고 살짝.
아이고, 안 잠궈지냐?
꽉 잠그지 말고 살짝. 엄마 꽉 잠그지 말고 한번 싹 돌려서 주라고.
응?
레미가 뚜껑 따보게. 그거 한번 해봐야지 또 지도. 됐어요. 살짝만 틀으면 돼.
아이고, 이거 따졌다. 나 좀 줘. <laughs> 열렸다, 이? 오라, 오라, 오잖아.
응, 할머니가 오라니까 그냥 뽀로록 오네.
손바닥 붙여도 와. 아이고.